자, 저기 놀이터로 가자. 자, 오! <laughs> 응, 안녕. 카메라인 줄 알지 저거 이제. 자, 내리자. 오, 자, 자, 뭐 할 거야? 뭐 할 거야? 이거 아빠가 들 거야. 어, 뭐 아빠 찍어줄게. 어, 글로 가는 거 아니지. 거긴 내려오는 데지. 뭐 어제 어떻게 이렇게 갔어? 저쪽 위로 올라갔지. 저 위로. 그렇지. 올라가고. 올라가자. 어. 어. 친구다, 친구. 오빠인가? 오빠다. 올라가. 물 먹고 있네. 올라가 봐. 하나, 둘. 그렇지. 혼자 올라갈 수 있지. 어. 오자. 또 올라가야지. 그렇지. 오자. 응. 올라가서 그 안으로 들어가. 아빠 갈게. 슈, 여기 있다. 아빠 여기 있다. 거기 앉아서 내려오세요. 어. 발 앞으로, 발을 앞으로. 발을 더 앞으로. 그렇지. 슈. 우와. 아, 재밌지? 아, 재밌어? 또. 웃자. 어디가? <laughs> 낯가려요. 괜찮아, 가봐. 또 올라가자. 또. 자. 자. 올라가고. 한 번 더 탈까? 자, 올라갔고. 여기 올라가, 이제. 자, 이제 놓고, 아빠 손 놓고. 그렇지. 어. 자, 올라가. 올라가서.
<laughs> 재밌지? 자, 슝. 왜? 친구, 친구. 친구. 가볼까 한번? 들어가 보자. 아니, 아빠도 신발 벗어야 되고. 으짜. 이게 안 시원하네. 덥네 여기. 으짜. 응, 응. 동생인 거야. 아직 못 걷지? <laughs> 예쁘다, 그치? 기어 올라가 봐. 보아도. 에어컨 틀었구나, 여기도. 외국 친구들이 많이 있네. 응? 뭐야? <laughs> 와, 저기 공 있다, 공. 공한테 가보자. 공, 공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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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예, 여기. 잡았다. <laughs> 축구도 해. 어이구, 던졌다. 엄청 예쁜 꼬마 아가씨가 있네. <laughs> 헤딩했다.